자, 녹화 지금 켰고요. 자, 오늘 진행할 내용이 뭐냐면요. GitHub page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clears throat> GitHub에 저장소를 하나 만들면서요. 저장소를 만들면서 저장소 이름이 형식이 있어요. 한 사람도 한 명, 하나밖에 못 만들어요. 자기 아이디 점 github 점 아이오 라는 이름으로 만드는 거예요. 자기 아이디 점 github 점 아이오라는 이름으로 저장소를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저장소를 만들고 나면 네, 저, 저도 이제 이런 이름으로 저장을 해놓고 뭔가 많이 쓰고 있는데, 이렇게 만들고 나면은 settings로 들어가세요. Repository 이름이 이렇게 지정이 돼 있어야 하고요. Default branch를 main이라고 요거 수정 눌러서 메인을 서-, 입력해서 메인 지정해 주시면 되고요. 자, 여, 요 페이지는 그 밖에 뭐 따로 할 건 없어요. 그 다음에 왼쪽 메뉴에 보면 Pages라고 하는 메뉴가 있거든요. 세팅 안에서 왼쪽 메뉴에 Pages라고 되어 있는 데 들어가시면 여기 branch를 이제 메인으로 잡아주고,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dropdown을 슬래시 root라는 걸로 하나 잡아주세요. 이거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세팅에서 Pages에서 여기 메인 여기 신경 써주시고, 그 다음에 enforce 에이치티티피에스 아마 요건 기본으로 체크가 돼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만 맞춰주시면, 여기까지만 맞춰주시고, 그럼 이제 요 저장소를 여러분들이 clone을 받고 아이디 점 github 점 아이오라고 돼 있는 페이지를 clone을 받고요. Clone 받으면 처음에 아무것도 없을 거 아니에요. 그쵸? 거기다가 여러분들이 작업한 그 포폴 사이트들, 완성된 사이트들을 파일을 잘 정리해서 넣으세요. 무슨 말이냐면 이제 라이브 서버에서 접속할 때처럼 실제로 여기에다가 작업한 에이치티엠엘 결과물들을 넣어 놓으시면 즉시 반영은 안 되고 이제 push한 다음에 오 분 정도 기다리시면 돼요.
그러면은 수현님 이거 지금 한번 해볼래요? 이거 저장소 만들어서 음, 저장소를 새로 만드는데 저장소 이름이 이렇게 형식을 맞춰줘야 되고요. 저장소 만들고 Settings에서 왼쪽 메뉴 Pages, General은 아마 딱히 안, 만져, 안 만져도 될 거예요. 제, 아까 여기 Settings 들어갔을 때 첫 페이지에는 손댈 거 없을 거고요. 왼쪽 메뉴에서 Pages 타고 들어가서 여기랑 여기만 확인하시면 돼요. 업그레이드 어디 한번 봅시다. 아, 업그레이드 하면 돼요. 어, 잠깐만. 이거 프로로 바꾸라고 하네. 이거 혹시 private으로 만들었어요? 어, 이, 이거는 무조건 public을 해야 돼. 이거는 무조건 public을 해야 돼요. Change to public. 그 다음에 Pages에서 여기를 메인으로 잡아주고 root save. 그 다음에 어, 이건 체크돼 있죠? 이렇게만 하면 돼요. 그럼 이제 요거를 요 저장소를 그 수현이 여기 컴퓨터에다 clone을 받은 다음에 아무거나 파일을 push를 해봐요. 음. 자, 어, 요 저장소는 만드실 때 private으로 하시면 안 되고 무조건 public으로 해야 된다라는 전제가 있어요.
자, 지금 저는 이미 제가 쓰고 있던 게 있어서 수연님한테 이걸 좀 해주, 해주십사라고 부탁을 했고, 그리고 수연님이 지금 이렇게 본인 계정에 만들어서 저장소를 만들어 놓은 상태고요. 이거를 이제 수연님 컴퓨터에 clone을 받은 다음에 뭔가 에이치티엠엘 한 작업 결과물을 push를 해주세요라고 제가 요청을 했어요. public이니까 지금 저도 들어와서 볼 수 있는 거죠. Clone? 아, 참, 그, 그 컴퓨터에 저번처럼 그 인증서 폴더 바뀌어 있을 거예요. Clone 골뱅이 github 닷컴. 지금 수연님 같은 경우는 sh 공삼이일 슬래시 sh 공삼이일 점 github 점 io 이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수연님이 작업하고 있는 그 스타벅스 clone 코딩 하고 있는 거 파일들만 여기다 한번 올려봐봐요. 올라가면 얘기 좀 해줘요. 자, 녹화 재개했고요. 지금 여기 clone 코딩 스타벅스라고 하는 폴더가 하나 올라왔고요. 이 안에 보면은 이제 main page 점 에이치티엠엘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여기 경로가 슬래시 저장소 안에 슬래시 clone 코딩 스타벅스 밑에 main page 점 에이치티엠엘이 된 거죠. 이게 올라가고 나면은 약간의 시간을 좀 한 일 분 정도? 일 분에서 삼 분 정도 시간이 걸려요. 반영되기 전까지. 그래서 요, 요 주소 형식은 알겠죠? 다른 분들 요 주소 형식은 알겠죠? 저장소 주소 슬래시 만약에 내가 폴더를 만들었으면 폴더 슬래시 파일. 만약에 폴더 없이 요 파일들을 바로 여기 보이게끔 했다면 여기 주소에서도 폴더 이름이 빠지면 되는 거고요. 폴더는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 주소를 에이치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자, 이제 완전한 사이트가 됐습니다. 지금 모바일 대상으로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이라서 피씨에서 붙으면 이렇게 보이는데, 지금 이렇게 하시면 누구나 접속할 수 있는 웹사이트인 거예요. 이거 지금 이거는 완전히 오픈이 된 거예요, 지금. 근데 한 가지 이제 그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웹에 노출되는 폴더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거는 완전 지금 이 페이지 주소가 이런 식으로 돼 있고 페이지 설정을 마치면, 세팅에서 페이지 설정을 마치면 이 안에 올라가 있는 파일들이 완전한 사이트가 돼요. 그러니까 요게 하나의 사이트인 거예요, 지금. 그럼 사이트에 노출되는 폴더나 파일들은 한글 이름을 넣으시면 별로 안 좋아요. 요거는 나, 폴더 이름은 뭐 클론 코딩 빼기라는 요 기호는 빠져도 될 것 같으니까 이렇게 빠시, 빼시면 되고요. 그럼 이제 요 안에 그 저장소가 있으면 여러분들 개인 포트폴리오 웹사이트, 그러니까 자기소개하는 사이트 같은 거 있잖아요. 그 사이트 파일들은 그냥 여기 폴더 만들지 않고 바로 집어넣고, 그 사이트 안에 내가 클론 코딩한 파일들이 이렇게 폴더별로 구별돼서 들어가 있게라고 한, 들어가 있게 한다면은 최종 여러분 작품을 이제 누구나 접속해서 볼 수 있는 식으로 오픈할 수 있다는 거죠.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요 저장소에 만약에 파일을 제가 그냥 임의로 파일 하나 만들게요. 여기에다가 main page 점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한 다음에 에이치 원 hello world 에이치 원 이렇게 저장하면, 아, 이건 내가 pull request를 보내야 되는구나. 다른 사람이 여기다가 commit하면은 commit이 안 되고요. 여기 상단 메뉴에 pull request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 하나가 등록, 그 상, 상단 메뉴에 보면 pull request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에 일이라고 지금 등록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거기에 제가 만든 메인 페이지가 등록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저, GitHub 저장소의 주인이 내가 보낸 commit을 승인을 해줘야 돼요. 어, 이걸 뭐지? 그럼 이제 내가 보낸 게 여기에 파일이 추가가 된 거죠. 자, 제가 지금 잠깐 수현님 자리 가서 그 제가 보낸 commit이 pull request에 등록이 돼 있어서 그걸 승인을 받았어요, 지금. 그럼 여기 main page 점 에이치티엠엘이라고 들어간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main page 점 에이치티엠엘의 주소는 폴더 없이 그냥 있으니까 요게 되겠죠. 이제 요 페이지에 접속하면 제가 올린 페이지 파일이 이게 반영되는데 그냥 일 분 남짓 걸린다고 했잖아요. 지금 막 보냈으니까 안 되겠죠. 새로 고침 하다 보면 언젠가 나올 거예요. 한 일 분 남짓 걸려요. 음, 나왔죠? 자, 지금 여기에 접속하려면은 슬래시 파일 이름까지 들어가야 되죠. 근데 만약에 이 파일의 이름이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이라면 제자리에서 하면은 또 pull request 받아야 되니까 어, 여기 수현님 자리에서 제가 지금 파일을 만들 거예요. 파일 이름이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이라면 자, 제가 지금 수현님 자리에서 여기 GitHub에다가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이라는 파일을 만들어 놨거든요. 이게 반영될 때까지 또 일 분 남짓 시간이 걸리겠죠? 기본적으로 index 점 에이치티엠엘하고 파일 이름 넣으면 접속할 수 있는 건 당연해요. 얘가 아직 반영이 안 됐네. 자, index 됐죠? 자, index라고 하는 파일의 역할은 뭐냐면요. 사이트 주소까지만 입력했을 때 나오는 그 사이트의 대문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GitHub 저장소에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이라는 파일을 만들면은 이제 에이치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요 주소로 접속했을 때, 이 주소로 접속했을 때 사용자들이 맞닥뜨리는 그 사이트의 대문 페이지가 파일 이름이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자기소개용 포, 그 포폴 사이트, 그 사이트의 파일 이름은 반드시 index 점 에이치티엠엘로 하시고요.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폴더 안에 main page 점 에이치티엠엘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기에 접근하려면은 이렇게 클론 코딩 스타벅스 슬래시 파일 이름까지 넣어야 되죠. 만약에 이 main page 점 에이치티엠엘의 이름을 index로 바꾼다면 index는 모든 폴더의 대문이에요. 주소에 폴더 이름까지만 입력했을 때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게 index, 그래서 모든 웹사이트의 첫 페이지를 index page라고 부르는 이유가 이게 웹사이트 간의 규약이에요. index라는 이름의 파일은 우리 웹사이트 모든 폴더의 대문 역할을 시키자라고 약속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파일 이름 네이밍 할 때 첫 페이지는 index라고 정하면은 이제 꽤 쏠쏠할 거고요. 얘가 단점이 그 파일을 푸시하고 나서 반영될 때까지 한 일 분 남짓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파일이 많아질수록 시간이 조금 더 걸려요. 최장 한 사, 오 분 정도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그 부분이 좀 답답하다라는 거를 빼면은 이런 식으로 실제 웹에 사이트를 노출시키는 거를 보통 이제 웹 호스팅이라고 하는데, 그거 GitHub 안 쓰고 내가 직접 이제 뭔가 하겠다라고 하면은 유료예요. 한 달에 몇만 원, 한 이, 삼만 원 이상 소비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GitHub만 잘 써도 내가 만든 사이트를 온라인에 오픈할 때 돈이 일도 안 들어. 용량도 무제한이야. 그리고 다 공짜야. 돈, 돈이 안 드는 거랑 공짜가 같은 말이구나. 네. 지금 이거 굉장한 팁이에요. 여러분들 그 밥값을 제가 최소 다섯 개 이상은 아껴드린 거예요. 그래서 작품이 완성되면은 여기에다가 올려서 그 전시할 수 있게끔 방향성 가져가시면 될 거예요. 아예 수현님 같은 경우는 아예 지금 그 여기서 요거 요 저장소로 작업 계속 하셔도 될 거고요. 자, 요거 설, 만약에 이거 설정하면서 다른 분들 잘 안 되시면 그 작업한 결과물이 좀 몇 개 있어야 그 저장소 만드는 게 의미가 있을 거예요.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저한테 그때그때 얘기를 해주세요. 근데 지금 여기 강의실에서도 자리를 왔다 갔다 하면서 확인을 했기 때문에 만약에 요거에 대한 확인이 필요하신 경우는 가급적 그날은 좀 오프라인으로 좀 참여해 주시기를 그 권장합니다. 온라인으로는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제 만든 사이트 오픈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어, 매일 얘기하는 거는 별다른 그 순서 없이 제가 이야기를 진행하고 있고요. 오늘은 요것만 이야기를 할게요. 금요일이기도 하고 하니까. 어, 다음 주에는 제가 jQuery 얘기하면서 여러분들한테 크게 효용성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얘기를 안 한 부분이 하나 있는데, 뭐냐면은 폼 태그 제어하는 거, 입력값을 가져오고 뭐 그런 것들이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아예 한 하루나 이틀 정도 시간을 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그게 가능해지면은 회원가입 페이지 같은 거 만들면서 내용 제대로 입력 안 하냐라고 메시지창 뿌리는 것도 가능해질 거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거를 하는 이유가 어, 우편번호 검색 같은 거 한번 해보려고 했더니 아, 입력하는 것부터 시-, 확인을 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이 전개가 돼서 그렇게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우편번호 하-, 찾는 거 하고, 그 다음에 또 계획하고 있는 거는 지금 카카오맵 연결하는 거, 네, 뭐 그런 순으로 지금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남은 시간 또 각자 작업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코멘트 드린 거에 대해서 질문 있는 분들은 그 단톡방 활용해 주세요. 어, 단톡이나 아니면 개인톡이나, 왜냐면 제가 줌에다가 주시면은 중간중간에 흡연하러 밖에 나갔을 때 메시지를 제가 못 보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뭐 개인톡이건 단톡이건 톡 활용 부탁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합시다. 자, 각자 작업할게요.